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9절부터 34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를 믿다 보면 교회에서 이 병고침에 관한 얘기를 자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잘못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신앙 안에서의 병고치는 이러고 병원이나 한의원이나 이런 데서 의사를 통해서 치료를 받는 거하고 구분 짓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는 심지어는 목회자들조차도 이 병 고치려면 병원 다니지 말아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약을 끊어라. 자꾸 이렇게 하거든요. 이 역사를 가만히 돌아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각종 의료 혜택을 누리고 있는 그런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동시대지만 제3세계 국가의 사람들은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해요. 그 사람들은 약이 있는 것도 모르고 병원이 있는 것도 모르고 또 병에 걸리면 치료받아야 된다는 것도 모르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하나님께서 일찍 개화되게 하셔가지고 서양 의학이 들어오고 또 우리나라 고유의 한의학이 있고, 우리나라 고유의 한의학은 훌륭하긴 하지만 그게 다 대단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끔 그런 얘기 듣죠. 아, 우리 동의보감에 보면 이렇게 돼 있다, 저렇게 돼 있다. 그런데요, 동의보감을 가지고 약을 처방하고 동의보감대로 약재를 만들어서 동의보감대로 약을 먹었던 분들이 오래 살아봐야 환갑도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지간하면 환갑은 지금은 유명무실해졌죠. 70, 80, 90도 정정하게 다니시고 이제 우리나라 사회도 100살이 넘은 그래서 정정하게 사시는 고령사회가 되었다고요. 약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개발되고 만들어지고 더 좋아지고 있고요. 또 이 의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다양한 분야에 아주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에서 하고 있는 대장 내시경 같은 것도 보면요, 병원마다 다르더라고요. 지난주인가요? 어떤 분이 대장 내시경에 관한 얘기를 하던데, 대장 내시경을 하러 갔더니 그 병원에서 약을 한 봉다리 주더래요. 대장 내시경을 하려면 이 약을 타서 물을 조금 과장돼서 말하면 한 말 정도를 먹고 와야 된다고 그러더래요. 이분이 그 약을 타가지고 그 되게 약이 쓰거든요. 그걸 한 봉다리 해갖고 한 말에다가 그 몇 리터에다가 물을 갖다 계속 마셨는데 아이고, 못하겠더래요. 그러니까 준비하다가 지쳐가지고 대장 내시경을 포기해버렸어요. 그런데 제가 가서 검사했던 병원에서는 물을 한 말을 마시게 하지 않고 박카스병 있잖아요. 박카스병보다 더 작은 요런 액체를 하나 주고 알약을 두 알인가 세 알을 줘요. 그래서 대장 내시경 하기 전에 그 전날 그 한 병 물을 마시고 물 한 잔 조금 마시래요. 그리고 아침에 나올 때 이 약을 먹고 나오래요. 그리고 갔더니 검사가 됐어요. 같은 처치를 하고 혹은 같은 검사를 해도 의사에 따라서 병원에 따라서 의사들의 실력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한 말에 물을 먹어야만 된다고 그러고 어떤 데는 조금만 약 한 봉다리 먹고 나니까 그게 되더라고요. 어떤 게 좋은 건지 저는 모르겠어요. 이처럼 의술이라고 하는 것은요, 각 분야에서 발전하고 있거든요. 인간의 역사를 보게 되면 어떻게 의학이 발전하게 되었느냐. 의학이 발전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교회에서 가르치는 신유라고 하는 것, 병고침이라는 것과 세상의 의사들이 병원을 통해서 혹은 약을 통해서 우리를 처치하고 진단하고 진료하고 병고침을 시행하는 것들은 서로 부닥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의 발전을 통해서 인간에게 더 좋은 혜택을 주시기 위해서 의사들을 만드시고 각종 의술이 발전케 하시고 또 약들이 많아지고 좋은 약들이 나오게 하셔서 인간이 좀 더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이러한 병고침은 어떻게 보느냐? 성경은 항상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기록해왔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오늘 보면 베드로의 장모를 열병에서 고쳐주세요. 베드로의 장모가 걸렸던 열병이 뭐 오늘날에 말라리아냐 무슨 열병이냐 이거 따질 필요가 없어요. 성경은 지금 그 병명에는 관심이 없어요. 베드로의 장모라는 분이 열병에 걸렸는데 지금 이를 고칠 의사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보세요. 이 상황을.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시몬과 안드레 서로 각각 각각 형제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과 더불어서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갑니다. 가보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아하, 베드로는 장모와 같이 사셨어요. 그러니까 뭐 시댁에서 살아야 된다, 친정에서 살아야 된다, 그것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남편 집에서 살 수도 있고 또 아내 집에서 살 수 있죠. 누가? 부모님을 사위도 모실 수 있는 것이고 아들도 모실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지금 이 가정의 필요가 뭐예요? 시몬의 장모님이 열병에 걸렸는데 그냥 툴툴 털어버릴 정도가 아니라 열병이 얼마나 심했든지 누워 있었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로 심각했느냐? 사람들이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 말씀드릴 정도로 지금 열병이 심각해졌어요. 병원으로 치면 응급실에 실려온 겁니다. 이도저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31절에 그 소리를 들으시고 주님은 나는 몰라. 약은 약사에게, <laughs> 진료는 의사에게, 그리고 병원에 데려가라 그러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가셔서 그 손을 잡으셨어요. 그리고 일으키셨어요. 그러자 열병이 떠나가고 여자가 그에게 수종을 들게 되었습니다. 요거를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딱 잘라갖고 아, 열병에 걸리면 약 먹지 말고 예수님의 손을 붙잡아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병이 암일 수도 있고 이 병이 이름 모를 병일 수도 있고 이 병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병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모든 의사 중에 의사시고 모든 약 중에 약이신 거예요. 오늘날 난다긴다는 이름을 가지신 의사들도요, 예수님을 믿는 의사들이 참 많습니다. 그들이 중요한 수술을 놓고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한 거 있어요. 여기 강남의 그 성모병원이죠. 세브란스 병원에 세계적으로 권위가 있는 디스크 수술을 하는 박사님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페이스북에다가 자기의 수술 일지를 올려요. 오늘은 이런 환자가 왔습니다. 이런 환자는 이러이러한 수술을 시행할 건데 꼭 밑에다가 이런 걸 써요. 여러분들 이 환자가 잘 수술을 받고 또 제대로 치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거예요. 의사가 병을 진단하고 약을 쓰고 수술을 하고 그것을 처치하지만 그 마음속에는 결국 이 사람을 찾아오셔서 이 사람을 고쳐주시는 분은 누구다? 예수님이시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괜히 쓸데없이 가서 아, 이것이 좋고 저것이 좋으니까 의사 말 믿지 마시오, 이런 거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셔서 의사의 손을 통해서 고치실 것은 그렇게 고쳐주시고, 또 우리가 약이 없고 의사가 없어서 기도로 고쳐야 될 것은 그렇게 기도를 고쳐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로만 고치든지 약물을 쓰든 수술을 받든 그 모든 치료는 누가 행하시느냐? 치료자이신 예수님이 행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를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그러자 그 장모가 다시 힘을 얻어서 예수님을 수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2절부터 34절에 보면 모든 병자, 또 귀신 들린 자, 이걸 또 지나치게 생각하는 분들은 모든 병은 귀신 때문에 걸린 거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감기 걸리면 감기약 사다 먹더라고요. 모든 병이 귀신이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병은 귀신 때문에 생기는 병이 있어요. 성경에도 보면 귀신이 들려갖고 귀도 먹고 말도 못하는 자가 있었어요. 거기는 아무리 귀를 치료하고 말을 치료해도 안 돼요. 귀신이 나가야만 귀가 열리고 말을 하게 된다고요. 그런 거 외에 모든 병을 귀신 때문이라고 말한다는 것은 그건 굉장히 잘못된 어불성설입니다. 오늘 성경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구분하고 있죠. 병든 것과 귀신 들린 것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분들이 예수님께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각종 병이 든 사람을 고치셨어요. 귀신은 쫓아내셨어요. 그리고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서 예수님에게 아는 척을 하니까 그것은 허락치 않으셨어요. 인간은 귀신의 말을 듣는 자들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가끔 보면 사람들이 귀신의 지시를 받아요. 아이고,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꿈에 보였대요. 여러분, 그렇게 자꾸 귀신의 음성을 듣지 마세요. 우리는 신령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요. 그리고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의 말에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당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무당은 하나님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귀신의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근데도 무당한테 그 소리 들으면 굉장히 찜찜하죠. 이 집안에 우환이 닥치니까 뭐 8월 달을 조심해라. 그러면 괜히 8월 달이 싱숭생숭하죠. 그런 말 왜 들어요? 혹시 그런 말이 들으면 귀부터 씻어내시고 하나님 이 8월 달도 하나님이 복 주셔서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래서 8월 달 아무것도 없이 지나왔잖아요. 아시겠죠? 귀신의 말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허락지 않으셨어요. 오늘 요것만 기억하세요. 의사가 됐든 약이 됐든 뭐가 됐든 사람을 고치시는 것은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거다. 그리고 어떤 병은 귀신 때문에 오는 병도 있지만 이것은 귀신을 쫓아내야 되는 것인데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셨다. 그리고 귀신이 말하는 것을 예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다. 우리는 절대 그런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겠다. 그 전에 그 암 전문의가 그러시더라고요.
제일 암 치료할 때 힘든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래요. 왜 그러냐면 종교는 모르겠대요. 예수 믿는 사람들 밖에는 이렇게 와서 의사한테 묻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러면 의사들이 얘기해 주는 대로 그들이 한대요. 근데 꼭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와갖고 진단을 해갖고 암 일기면, 처음 암이 발견되면요, 암세포가 사방으로 1cm, 1cm 될 때 처음 그게 초기랍니다. 이렇게 얘기해 준대요. 축하합니다. 이제 고칠 수 있습니다. 왜? 암 초기는 지금은 웬만하면 다 고친대요. 암 초기. 뭐 1기, 2기, 3기 정도만 되는 거는 의사들이 지금 다 고친대요. 1기니까 이거는 그야말로 점 빼듯이 이렇게 물집 짜듯이 조치만 잘해서 이게 제대로만 조치하면 고치는 건데, 얘기를 딱 하면 그다음부터 병원에 안 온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디가 있어요? 기도원에 가 있대요. 암이 제일 무서운 게 금식시키는 거거든요. 아무리요, 암세포는 먹어서 생긴 병이라고 해갖고 굶어 죽인다고 한대요. 그러면 암세포는요, 지가 굶지 않아요. 우리 몸의 건강한 세포를 지가 다 잡아먹고 다 죽여버리고 지가 살지. 암세포는요, 사람이 죽어도 살아있다고요. 그걸 모르고 금식을 시킨대요. 금식이 하나님의 방법 아닙니다. 가갖고요, 6개월이나 1년 지나갖고 오면은요, 말기가 돼갖고 온대요. 그다 죄다 죽여버린대요. 그래서 이분이 교회나 이런 기독교 강연 다니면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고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지. 안타깝다는 거예요. 그 처치해갖고 기도해서 잘 처치하고 병 고침 받으면은 그 사람이 건강을 얻어서 앞으로 10년, 20년, 30년, 40년 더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 텐데, 그 가가지고 그냥 병을 키워갖고 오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아주 골치 아프대요. 이런 거 우리가 귀 기울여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만 하나님은 이 질병과 신앙을 대치시켜 놓으신 것이 아닙니다. 지혜롭게 이 부분을 잘 우리가 생각하시면서 삶 속에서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지병이 있거나 아픔이 있는 분들은 잘 치료받고 은혜 가운데 기도하셔서 베드로의 장모처럼 깨끗하게 고침받아 건강한 삶을 살고 결국은 주님께 수종드는 인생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건강한 삶은 누구나 다 가지는 관심입니다. 건강하게 무병하고 장수하고 또 이 땅에서 병에 걸려서도 고침받는 것은 우리 인지상정인 줄 압니다. 그런데 고맙게도 우리 예수님께 나왔을 때 예수님이 그 병을 고쳐주신 것처럼 우리의 병든 것을 오늘도 주님 앞에 고합니다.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비록 의사를 통해서 약물을 통해서도 우리가 도움을 받지만 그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는 방법이고 도구인 것을 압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건강하게 하시고 아버지 질병에서 건진받게 하시고 그래서 모쪼록 베드로의 장모처럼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건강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